오늘 차량은 바로 이제 지프사의 체로키 한번 준비해 봤어요. 2.0 디젤 리미티드 4륜이고요. 2015년식에 11만 9천 킬로 주행했어요. 사고는 없는 완전 무사고인데요. 일단 지프차는 4륜 구동 때문에 사실 선택하는 분들이 한 80% 이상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량에 어떤 매력이 있는지 한번 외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부에 보이는 이제 세븐 그릴은 상당히 인상적으로 좀 생겼죠. 그리고 요거는 그냥 코나입니다. 코나. <laughs> 그냥 처음에는 좀 별로였는데 지금 보면 코나형, 코나 둘째 형 정도, 큰 형님이 계시기 때문에 위에 이제 체로키 위에 글래디에이터가 있죠. 글래디에이터가 있어서, 아, 글래디에이터가 아니죠. 예, 그랜드 체로키가 있죠. 예, 그랜드 체로키가 있죠. 자, 그리고 휠은 이제 크롬이 들어갔어요. 크롬이 들어갔고, 타이어도 이렇게 약간 이제 살짝 모래가 좀 묻어 있는 게, 와, 이게 뭔가 딱 저희가 연출한 건 아닌데, 이거 뭔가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이 체로키나 이런 거는, 지프는 뭔가 모래, 흙, 진흙 이런 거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일부러 좀 묻히고 다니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어디 갔다 왔다 이렇게. 타이어는 앞뒤 모두 다 약 한 60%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60, 70% 정도 남아 있고, 체로키 모델의 실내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신차 쪽 매장에 가도 실제로 그 레니게이드 판매량도 그렇고 체로키 판매량도 그렇고 괜찮다고 해요. 예. 오히려 그 랭글러나 이런 것들은 차가 점점 가격대가 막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 신차 가격을 높여버리는 거예요. 좀 이상하죠. 왜 높은지. 아마 그게 특수성 때문에 그러고 아마 좀 제조나 여러 가지 생산성 때문에 그럴 텐데, 지프차들은 그래서 항상 그런 말을 해요. 지금이 제일 쌀 때다. 막 이런 얘기를 해요. 네, 안에 실내 한번 보여주고. 근데 중고차는 좀 그런 게 없죠. 중고차는 뭐 사실 가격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옛날에 코로나 시국 때 빼고는 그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중고차는 일단 이미 감가된 상태로 여러분들 시작이 되기 때문에 1,000만 원대에서 사기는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 좀 들게 됩니다. 근데 뒤에도 좀 약간 이런 부분 유니크하죠. 이런 받침대 이런 거, 지프의 이런 로고, 그 다음에 시트도 다 폴딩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렇게 안쪽에도 공기압 할 수 있는 이거 딱 들어가고 그물망 딱 들어가 있고 굉장히 사이즈 넓죠. 오히려 스페어 타이어가 없는 게 요즘에 국룰이면서 또 이렇게 대세입니다. 예, 오히려 안 쓰는 일이 거의 적으니까요. 뒤에는 이제 파워 트렁크인데, 여러분들 뭐 이렇게 보통 국산차 다 이쪽에 버튼 있잖아. 여기 있습니다. 미국 차들은 다 거의 대부분 이쪽에 있죠. 네.
이렇게 4x4, 그죠? 4륜구동이 들어가고 디젤 라인입니다. 디젤이고 리미티드 등급이라 옵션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약간 이게 보더라도 살짝 차체가 높은 거 좀 보이나요? 서스펜션이, 그죠? 살짝 높은 요코하마 타이어 들어가 있어서 승차를 해보면 랭글러는 진짜 못할 것 같거든요. <laughs> 그래서 정말 못할 것 같은데 이건 그래도 탈만. 그리고 지프는 동호회가 정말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동호회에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매니아층이 굉장히 강한 성격의 브랜드죠. 뒤에는 카시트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이 체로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조금 남성분들도 조금 이렇게 가볍게 터치하면서 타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그러면 중요한 이제 안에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르르. 버튼 시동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자, 저희가 그래도 한 바퀴 돌아볼까요? 오랜만에. 자, 11만 킬로 주행한 오늘의 차량 지프의 체로키 모델입니다. 이렇게 누르는군요. 이렇게 실내등은 약간 살짝 그 주광등으로 되어 있고 해서 뭐 들어갈게요. 여기 모드 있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모드가 이제 오토로도 이제 모드가 조절이 가능하고, 스노우 모드, 스포츠 모드, 샌드 모드 이렇게 해서 총 이렇게 뭐 랜드로버처럼 돼 있죠. 저는 이제 여기 타면서 뭘 보여드리려고 하냐면, 전면을 딱 보여주시면 약간 승차감, 그리고 핸들링 이런 거. 자, 승차감은요 so so합니다. 절대 좋다라고 <laughs> 말할 수는 없어요. <laughs> 사실 이 정도 타보고 승차감이 좋다 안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죠. 딱 느꼈을 때 저는 먼저 제일 첫 번째가 이제 SUV는 이제 앞에 전방에 보이는 시야, 그 다음 두 번째는 시트 포지션, 이거 보거든요. 근데 미국 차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시트는 되게 편합니다. 예, 미국 차 링컨도 그렇고 포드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다 편해요. 그리고 좀 약간 계기판이나 이런 데 센터나 이런 거, 요거 보면은 약간 그냥 확실히 그냥 남자들을 위한 저격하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그죠? 예, 요건 여자분들 좋아할 만한 그런 취향은 아니야. 계기판도 그렇고. 위에는 이제 선루프가 되어 있겠죠. 선루프 되어 있고, 그리고 가운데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목적지 내비게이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좀 옛날 좀 약간 구형 느낌이 좀 나죠. 그죠? 이런 거는 좀 신형 느낌보단 구형 느낌이 나고, 블랙박스 되어 있고, 예, 그래서 좌측에는 오토 라이트 기능 되어 있고, 제가 뭘 또 되냐면 핸들이 굉장히 이 두께감이 있습니다. 핸들 스티어링이 뭐 별거 없잖아요. 되게 두께감이 있어요. 그래서 소세지도, 아, 이렇게 좀 표현하면 좀 그런가? 좀 소세지, <laughs> 얇은 소세지가 있고 두꺼운 소세지가 있잖아요. <laughs> 약간 두꺼운 소세지를 잡는 느낌이 좀 납니다. 아, 적당한 예는 아니었어요. 그냥. 그리고 이쪽에는 이게 차선을 이렇게 유지를 해주는 차선 유지 이렇게 돼 있고요. 그죠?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이쪽에 핸들 리모컨에 블루투스 호환이 되고 있고요. 이제 여기 한 바퀴, 저 옆에 앞에 레니게이드 보인다. 레니게이드는 좀 남성분들 타기가 좀 그래. 여기는 뭐가 있죠? 아, 여기 수납 공간이 있거든요. 아, 좀 제가 지금 잠깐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고 오늘 지금 이렇게 해봤는데 딱 느낌을 알았다. 부드러워. 아, 부드럽네. 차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예. 딱 그 느낌이 딱 맞아요. 그냥 부드럽고 그냥 흡사 우리 현대기아차의 그 느낌 있잖아요. 되게 살짝 낭창낭창거리는 느낌? <laughs> 낭창낭창거리는 그 현대자동차 타보면 그 느낌 있거든요. SUV. 약간 그 느낌도 살짝 받으면서 이게 근데 그 눈길에서 한번 저는 약간 그 한번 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갑자기 눈 왔을 때 다른 사람들은 뭐 벌벌벌 떨면서 막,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저 눈 오면 막 두렵고 불안한 느낌이 확 들잖아요. 근데 이 차는 눈 오면 되게 기쁠 것 같아.
그냥 쑥 갈 것 같아.
쑥 내가 한번 테스트를 해볼 수 있잖아. 아, 물론 여러분 가족과 함께는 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안 되고 그냥 아무도 없는 공터나 눈 왔을 때 한번 테스트 해보는 거 있잖아요. 4x4로. 그런 게 좀 약간 마음속에 해피니스? 예, 행복하면 내 차는 막 올라가네? 막 이런 느낌? 뭐 이런 거? 그런 느낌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차선 이탈 방지 이런 것도 있고 안전 옵션은 좋죠. 요런 것도 좋죠. 이 이니셜로 이제 난 요거 1941년도에 지프가 이렇게 됐다. 저는 이런 상징적인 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의 정통성을 좀 강조하는 거잖아요. 이런 거. 뭐 옵션도 되게 잘 돼 있긴 하지만 추돌 방지도 있고 차선 이탈 이것도 있고 핸들 보조죠. 파킹, 아니 파킹이군요. 파킹. 그리고 비상등 스위치 이렇게 되고 옵션 되게 좋다. 전자 파킹도 있고 <clears throat> 측후면도 들어가나요?
하면 들어.
후방 카메라 한번 볼까요? 파워 트렁크 측후면에 진짜 화질이나 이 각도나 이 카메라가 되게 와이드하네요. 그죠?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200 시거잭하고 USB aux 이건 있군요. 이쪽에 딱 있고. 근데 수납 공간이 SUV인데 좀 부족하긴 하네. 그죠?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해. SUV 치고. SUV 막 요즘 나온 차들 수납 공간 진짜 많잖아요.
이런 데는 깊어서 괜찮은데, 저는 요쪽에 우리 팰리세이드나 막 이런 데 보면 뭐 좀 놓고 막 이런 게 좀 많잖아. 그런 게 좀 없다. Screen off. 아, 이거 하면 스크린이 아예 꺼져 버리네요. 차세장치하고 이쪽에 달려 있는 게, 원래 차세장치가 이쪽에 달려 있었는데 이쪽에 없고 이쪽 중앙에 있습니다. 와, 이거 메모리 시트도 있네요. 메모리 시트도 있고 전동. 히팅하고 다 있네요. 냉방, 히팅 다 있네요. 미러 이렇게 하고 ECM 이거 끄고 켜고 하는 거 이쪽에 있구나. 원래 보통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네요. 이렇게. 이거 눈부심 방지하는 겁니다. 기능. 라디오 기능, 미디어. 이거는 이제 내비게이션, 폰. 이거 여러분들 이게 좀 느껴지지 않겠지만 굉장히 반응 속도 괜찮습니다. 빠르네요. 좀 반응 속도 느린 회사 두 개가 있다. 어딘지 알아요? 랜드로버랑 <laughs> 저기 삼성. <laughs> 아, 색상도 되게 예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블루 컬러를 상당히 좀 좋아하죠. 그리고 또 이 랭글러도 그렇고 루비콘도 그렇고 약간 막 녹색, 빨강색 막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지프가 레니게이드도 그렇지만 이런 컬러들이 되게 잘 잡는 것 같아요. 뭐 흰 것 말고 이런 컬러 되게 잘 받는 것 같습니다. 아, 예쁘네요. 그죠? 실내 외관도 되게 예쁘고 DRL부터 해갖고 정말 예쁩니다. 독특한 차량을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재규어 F-페이스를 준비했습니다. 자, 2016년 10월에 등록한 17년형의 99,000km F-페이스 중에서 2.0 디젤의 R 스포츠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은요, 1인 신조, 네, 센터에서만 관리. 거기다가요, 이 차량은 전체는 블랙 컬러, 실내는 피멘토 레드라고 해서 아까 잠깐 실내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블랙의 레드는 거의 국룰이죠. 거기에다가 메르디안 스피커 사운드에다가 또 전동 트렁크, 2열 폴딩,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시가가 무려 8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재규어 R 스포츠 모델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R이라고 써있죠. 네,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사실 저도 잘 몰라요. 이게 왜 그냥 우리 MAMG처럼 막 이렇게 R 스포츠 하는 건데 레이싱의 R자를 따지 않았을까? 이게 되게 단순한 생각으로 그렇게 생각을 좀 들어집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검은색 블랙 컬러에 굉장히 웅장하고 이제 날렵한 느낌을 좀 줍니다. 날렵하다고? 궁금하시죠? 그러면 실내 들어가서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한번 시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리어, 그리고 그 다음에 중립, 드라이브 이렇게 놓을 수 있는데요. 드라이브 놓으면서 한번 해봐야겠죠. 저 오늘 저희가 이제 빵빵하고 <laughs> 저희가 녹음기를 놓고 오는 바람에 핸드폰으로 좀 저희가 음성을 좀 넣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소음이 조금 있더라도, 좀 주변에 있더라도 조금 여러분들 이해 조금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제가 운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많이는 못 해보고요. 그냥 살짝 요 정도만 이렇게 운전해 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이제 정석대로 하면은 조금 더 스포티하게 해볼 수 있긴 할 텐데, 자, 제가 실내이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하게 운전해 보도록 할게요. 피디님 옆에 탔을 때 딱 느낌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높죠?
더 높아요.
네, 높죠?
생각보다 더 높은 것 같아요. 낮아 보였는데.
그리고 딱 그게 있거든요. 딱 타보면 제가 이제 SUV를 요즘에 최근에 좀 많이 타다 보니까 좀 느끼는 건데, 그냥 간단하게 두 가지로 분류가 되더라고. 하나는 좀 부드러운 거, 랜드로버만의 좀 낭창낭창 거리는 그런 부드러움의 승차감 있고, 딱 다른 한 가지는 그냥 딱 그거였어요. 그냥 좀 스포티한 거. 이게 뭔가 하체가 단단하고 꽉 잡아주는 그런 느낌 있죠. 그런 느낌, 이런 느낌이 딱 어떻게 보면은 SUV의 승차감이 거의 그냥 끝과 끝 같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가 저는 좀 최대한 좀 그게 좀 있었는데, 자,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카메라 화질도 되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이 차량 자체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잘 알려지지 않은 모델 중에 하나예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딱 약간 유니크함을 좀 중요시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좀 좋은 차량이 아닐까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잠깐 좀 시운전 좀 한번 해봤고요. 또 여기 실내부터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여기는 이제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은 이쪽에, 핸들 이쪽에는 스티어링 리모컨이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10만 880km 주행이 딱 보이고 있고요. 여기 R스포츠 모델이어서 핸들에 이렇게 R스포츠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키는 이제 이렇게 메인키, 스페어키 두 개가 딱 들어가 있고, 요쪽에 요거는 원래 따로 이렇게 있는 건 아닌데, 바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큐빅을 인조 이렇게 해가지고 장착을 해 놓으신 것 같네요. 꾸며 놓은 거죠. DIY식으로. 내비게이션 실행해 보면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딱 나오고 있고요. 돌아가서 미디어 켜보면은 미디어에는 이제 이렇게 FM, AM 라디오 할 수 있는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다른 부분은 이제 블루투스 기능 설정, 뭐 에코 데이터, 요게 2.0 엔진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은 느낌인데, 카메라 버튼 이렇게 돼 있고, 애플 카플레이어도 있고 안드로이드도 있고요. 뭐 시트는 이제 열선 시트 이렇게 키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들어가면은 블루투스, 다이나믹 아이가 있는데 이건 좀 신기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랩 타임을 설정할 수 있는 이런 게 좀 돼 있네요. 뭐 중력이 뭐 어쩌고 저쩌고 가속도 이렇게 돼 있고 뭐 하는데, 요런 거는 조금 뭐랄까 조금 특이한 것 같습니다. 원래 다른 것도 이런 거는 잘 안 들어가는데 레이싱 모드가 이렇게 딱 이렇게 다이나믹 모드가 돼 있는 게 좀 특이한 것 같습니다. 다이나믹 모드를 하니까 이게 확 이 계기판부터 전체적인 느낌이 확 다 달라지네요. 이게 좀 뭔가 액티비티하게 한번 타볼 수 있다. 이게 주행이 된다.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놀란 건 300km가 찍혀 있어요. 계기판에 300km가 돼 있어서 와, 요것 또한 놀랍습니다. 진짜 이 SUV에서 제가 포르쉐 마칸이나 카이엔에서 느껴보는 그런 비슷한 느낌이 이 하체가 딱 잡아줘요. 부르르. 작은 차가 아니에요. 모하비나 펠리 정도는 아니지만 펠리는 좀 뒤에가 좀 길고 한 모하비 정도 말하는 것 같아요. 제 느낌에. 파워 트렁크가 딱 되어 있고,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예비 스페어 타이어도 이렇게 하나가 딱 들어가 있고요. 짠. 그리고 제일 중요한 뒷좌석 2열을 볼 텐데, 2열도 보시는 것처럼 휘일베이스도 되게 넓어서 안에가 시트가 정말 특이하죠. 약간 저도 재규어 많이 했는데 이렇게 도어까지 싹 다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바닥도 재규어 이게 마크가 들어간 발매트를 따로 제작을 하신 것 같아요. 제작을 하셔가지고 이런 부분도 특징인 것 같습니다. 한국 타이어에 벤투스 타이어 껴져 있고요. 정품 휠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타이어는 그렇게 많이는 남아있지 않아요. 한 30% 정도? 20, 30% 정도 남아있어서 좀 타시다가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4륜입니다. 전자식 4륜이 들어가 있고요. 2000cc의 디젤 모델이 되겠습니다. 뒤 후면부는 약간 F 타입, 그 다음에 F 페이스 말고 F 타입이라는 그 스포츠카 있는데 그거랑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좋아요. 반대쪽 보여주니까 이쪽도 좀 도어 트림이랑 좀 보여드려야겠죠. 이쪽에도 레드 컬러로 가죽 다 마감 시트 되어 있고, 여기 가운데 열선 시트는 이쪽에 양쪽에 되어 있고, 충전구 단자하고 시거잭 단자 하나씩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짠. 블랙 컬러라 확실히 강한 인상을, 강력한 인상을 주고, 또 수입차잖아요. 수입차에다가 야, 이 가격에 지금 2천만 원도 안 하는 이 가격에 이 정도면은 상당히 메리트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제 시운전을 또 잠깐 해봤는데 확실히 차는 좀 타봐야지 알아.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번 말씀을 좀 드리잖아요. 한번 시운전 해보셔야 된다고. 그러니까 물론 시운전을 안 해보고도 살 수 있는 차가 있습니다. 왜냐, 우리가 뭐 택시라던가 그랜저, 뭐 소나타 이런 거는 엔진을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런 거는 아무래도 좀 많이 타보고 택시다 뭐 여러분 주변 지인분들 타보기 때문에 굳이 안 타봐도 알 수 있는데, 사실 이런 차량들은 안 타봤단 말이죠. 좀 안 타보신 분들 훨씬 더 많을 거고, 그러기 때문에 단지 와서 저처럼 요 정도라도 시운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계약을 진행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디자인 예쁘고 가격 전국 제가 봤을 때는 F-페이스에서 가장 최저가인 것 같아요. 이 가격에 거의 없는 것 같은데, 거기에 R스포츠 차량의 4륜에 정말 레드 컬러, 너무 예쁜 레드 컬러 딱 들어가 있고, 이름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름이 뭐였냐면 피멘토 레드 컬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잭 블랙에 토러스 가죽 실내까지 이렇게 돼 있다는데, 토러스는 이제 우리 미국차 토러스인데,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SUV F 페이스였습니다. 오늘 마지막 차는 요걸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QM6 가솔린 모델이래 이륜 LE 등급입니다. 2018년식에 86,000km 주행을 했고요. 조용한 가솔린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진동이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염려되시는 분들은 요거 괜찮아요. 요거 괜찮고 LPG 괜찮아요. QM6가 다 괜찮은데 저는 디젤도 물론 나쁘지는 않습니다만 나는 좀 디젤이랑 좀 멀미 또 진동, 소음에 취약하신 분들은 가솔린 어떨까요? 자, 색상도 나는 진짜 겨울철에 눈 오고 비 오고 막 하면은 차 세차하기 너무 귀찮아요. 또 막 세차해갖고 춥고 막 나는 그런 거 너무 너무 싫어요. 난 지하주차장에다 놓고 그냥 차는 그냥 시동만 걸고 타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한번 하시면 정말 오랫동안 진짜 세차 안 하고 <laughs> 타실 수도 있고요. 또 나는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나는 좀 옵션도 좋고 뒷좌석 공간도 좀 넓고 난 이것저것 좀 짐도 많이 싣고 싶어 라고 하시면 짐 한번 공간 보여 한번 드릴게요.
일단 뒷좌석의 공간은 요 정도 빠져 있습니다. 와, 신차급 컨디션. 진짜 차 너무 깔끔하고 1,000만원대 여러분들 이 정도의 가성비 있는 차 많이 없죠. 자, 뒤에 트렁크 공간은 요 정도 빠져 있습니다. 짐 넣을 공간, 뒷좌석 공간 너무너무 충분하기 때문에 또 수납 공간이 모자랄까봐 안쪽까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수납 공간 부족하신 분들은 정말 요 QM6 강추 강추 드립니다. 디자인 너무 예쁘죠? 거기다가 뒷좌석 공간에서 딱 봤을 때 느낌은, 사실 뒷좌석 공간 뭐 이제 성인분 한 분, 두 분, 세 분 앉으시더라도 충분한 공간이 딱 나오고 있고요. 나 뒷좌석 열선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열선은 이쪽에 시크릿하게 숨겨져 있고요. 컵홀더는 이쪽 위쪽으로, 그리고 이렇게 딱 제끼면은 이쪽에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딱 마련이 되어 있죠. 좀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요즘에 이제 뒤쪽에도 시트나 이런데 C타입이나 시거잭을 통해서밖에 할 수 없는 충전기가 좀 있는데 뒷좌석에도 꽤 충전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선을 빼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은 좀 있긴 하지만 어쨌든 송풍구 밑에 시거잭 단자 한 개밖에 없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장점은요, 일단 시트 컨디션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여기 시트 이런 마감재나 이런 부분이라던가 내구성이 되게 좋죠. 지금 8만 킬로 주행을 했는데도 여기 뒷좌석은 당연히 깔끔하고 앞좌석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시트 컨디션이 좋습니다. 이게 내구성이 굉장히 좋은 시트라 오랫동안 뭐 10만, 20만, 30만 타더라도 잘 버텨준다는 게 또 이 시트의 장점 아니겠습니까? 자, 현대 열선이 딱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풋 브레이킹, 오랜만에 보네요. 맨날 전방 전자 파킹만 보다가 오랜만에 풋 브레이킹 보네요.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안전벨트. 안전벨트 왜 아니요? <laughs> 갑자기 안전벨트 생각이 났어요. 자, 전동 서비싱 미러가 딱 드리고요. 사이드 미러는 이렇게 좀 와이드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사각지대가 이렇게 없는 조금 더 시야 확보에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제가 다른 조그마한 차를 타봤거든요. 그 조그마한 차량이라고 해서 시야가 잘 보이는 건 아니에요. 제가 엑센트를 타봤거든요. 안 보입니다. 사이드 전동 접이식 미러 이거 없는 차 많습니다. 전동 시트도 없는 거 되게 많습니다. 아직도 여러분들 가슴에 찔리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없는 분들 굉장히 많다. 그냥 실내 한번 타보시죠. 생각보다 여러분들 이 차 되게 되게 옵션이 좋은 겁니다. <laughs> 버튼 시동 없는 것 되게 많습니다. 아직도요, 돌리는 키 있는 분들 전국에 넘쳐납니다. 뭐 하이패스 없는 차 아직도 많고요. <laughs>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뭐 S링크 이 후방 카메라 이런 없는 거 많습니다. 뭐 열선은 웬만하면 다 있죠. 열선은, 그죠? 열선은 다 있는데 열선도 없는 차 있습니다. 깡통차에 경차 같은 거 있고요. 자, 메뉴 창에 보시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내비게이션, 멀티미디어, 뭐 라이브 링크, 차량 설정이 되는데 라이브 링크가 참 좋죠. 주차 보조, 뭐 후방 카메라, 카메라 화질 봅시다. 아, 카메라 화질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안내선도 내가 조절이 가능하고, 또 여기 보시면은 또 이렇게 볼까요? 드라이빙 뭐 확실히 가솔린이라 조용하긴 하네요. 그죠? 고급 이렇게 쭉 한번 checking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가속 운전 이렇게 그래픽이 화려하게 잘 돼 있어서 눈으로 보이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부르르르. 자, 크루즈 컨트롤은 이쪽에 있고요. 키도 메인 키, 스페어 키 딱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아까 말씀드렸고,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하고 딱, 확실히 그 QM6는 전방 시야확보도 좋고, 이런데 그 딱 보시는 것처럼 이런 센터 요 부분도 굉장히 예쁘고요. 그리고 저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차가. 다른 차량에 비했을 때 좀 뭔가 세련돼 보이기도 하고, 뭐 수납 공간도 여기도 좀 많이 있고요. 뭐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그렇죠? 많이 있습니다. 네, 이쪽에도 있고. 그래서 QM6, SM6 고민이신 분들은 그냥 저는 그냥 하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항상 하거든요. 원래 우리 시리즈가 QM5, SM5였잖아. 근데 지금 QM6에서 QM5 이걸로 다 SM6로 넘어왔죠. 2.0 가솔린, 똑같은 SM6에 들어가는 2.0 GD 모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옛날에 참 디젤하면 무조건, SUV 하면 무조건 디젤이었는데 이제 다 이제 가솔린이네요. 가솔린 하면 하이브리드, 그죠? 세월이 많이 바뀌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1,000만 원 초반에 살 수 있는 이상적인 국산 SUV QM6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당연히 할부 가능하고요. 또 이 차량 여러분 관심 있는 분들 대표 전화 주시면 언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퀴즈 정답 많이 맞춰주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